Little Baby Bum.
같이 동요를 부르는 리틀 베이비범 친구들에게 인사하자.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며 신기한 걸 보여주자. 안녕 제커스 친구, 비행기 장난감을 보여줘. 완전 신기하다. 안녕 돼지 친구, 가발을 보여줘. <laughs> 정말 재밌다. 안녕 미아 친구, 루돌프 인형을 보여줘. 와, 너무 귀엽다. 안녕 데이지 친구, 하늘 높이 뛰어줘. 정말 잘 뛰는구나. 안녕 바바 친구, 작은 자동차를 보여줘. 나도 조종해봐도 돼? 안녕 트윙클 친구, 기타 연주를 들려줘. 노래 너무 좋다. 안녕 판다 친구, 맛있는 간식을 보여줘. 우와, 컵케이크 맛있겠다. 안녕 꼬마 거미 친구, 자전거를 타줘. 정말 잘 탄다. 잘 있어 친구들. 안녕.
곰돌아 한 바퀴 돌아봐. 곰돌아 바닥에 앉아봐. 곰돌아 높이 날아봐. 곰돌아 구름을 만져봐. 곰돌아 무릎을 굽혀봐. 곰돌아 발가락을 만져봐. 곰돌아 아늑히 누워봐. 곰돌아 포근히 잠을 자. 곰돌아 조용히 불을 꺼. 곰돌아 신나는 꿈을 꿔. 곰돌아 한 바퀴 돌아봐. 곰돌아 바닥에 앉아봐. 곰돌아 높이 날아봐. 곰돌아 구름을 만져봐. 곰돌아 조용히 불을 꺼. 곰돌아 신나는 꿈을 꿔.
꼬마 소녀의 인형이 아팠네. 꼬마 소녀가 의사 선생님을 불렀네. 의사 선생님이 급히 뛰어와서는 똑똑똑 문을 두들기셨네. 의사 선생님이 인형을 진찰했네. 꼬마 소녀에게 인형을 재우라 했네. 꼬마 소녀에게 처방전을 줬네. 내일 아침에 다시 오겠다고 했네. 꼬마 소녀의 인형이 아팠네. 꼬마 소녀가 의사 선생님을 불렀네. 의사 선생님이 급히 뛰어와서는 똑똑똑 문을 두들기셨네. 의사 선생님이 인형을 진찰했네. 꼬마 소녀에게 인형을 재우라 했네. 꼬마 소녀에게 처방전을 줬네. 내일 아침에 다시 오겠다고 했네.
동물원으로 가자. 신나게 놀아보자. 동물원으로 가자. 신나게 놀아보자. 코끼리처럼 걸어봐. 뱀처럼 기어봐. 깡총깡총 캥거루처럼 뛰어봐. 깡총 깡총. 원숭이처럼 말해봐. 이, 우, 사자처럼 으르렁 어흥. 동물원은 정말 재밌어. 재밌어. 동물원으로 가자. 신나게 놀아보자. 동물원으로 가자. 신나게 놀아보자. 코끼리처럼 걸어봐. 뱀처럼 기어봐. 깡총깡총 캥거루처럼 뛰어봐. 깡총 깡총. 원숭이처럼 말해봐. 이, 우. 사자처럼 으르렁 어흥. 동물원은 정말 재밌어. 재밌어.
아빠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엄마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빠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기 손가락은 어디 있나요? 여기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맥도날드 아저씨는 이야이야오 농장이 있었어요. 이야이야오 병아리가 삐약 병아리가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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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장에는 동물들이 이야이야오.
맥도날드 아저씨는 이야이야오. 농장이 있었어요. 이야이야오. 강아지가 멍멍, 강아지가 멍멍, 멍멍멍멍멍멍멍. 병아리가 삐약, 병아리가 삐약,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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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농장에는 동물들이 이야이야오. 맥도날드 아저씨는 이야이야오. 농장이 있었어요. 이야이야오. 양이 음매, 양이 음매, 음매 음매 음매. 강아지가 멍멍, 강아지가 멍멍, 멍멍멍멍멍멍멍. 병아리가 삐약, 병아리가 삐약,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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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농장에는 동물들이 이야이야오. 맥도날드 아저씨는 이야이야오. 농장이 있었어요. 이야이야오. 마리힝 마리힝 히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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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잉. 양이 음매, 양이 음매, 음매 음매 음매. 강아지가 멍멍, 강아지가 멍멍, 멍멍멍멍멍멍멍. 병아리가 삐약, 병아리가 삐약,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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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농장에는 동물들이 이야이야오.
숫자 4에 대해 불러봐요. 1 더하기 1 더하기 2는 4. 축구 점수는 4대 4. 판다 손바닥은 4개예요. 4번 문을 두드려요. 4개의 색연필로 그림 그려요. 직사각형 마름모 다른 사각형. 모두 편이 하나, 둘, 셋, 4개. 식탁반이 4개, 차바퀴 4개. 바퀴 없이 날리지 못해요. 초콜릿도 4개 맛있어. 숫자 4는 여기저기에 있어. 숫자 4에 대해 불러봐요. 우리 주변에 숫자 4를 찾아봐요. 숫자 4에 대해 불러봐요. 우리 숫자 4를 찾아봐요.
삐뚤빼뚤 아저씨 삐뚤빼뚤 걸어요. 삐뚤빼뚤 벤치 위 삐뚤빼뚤 동전이네. 삐뚤빼뚤 고양이 삐뚤빼뚤 쥐를 잡죠. 모두 삐뚤빼뚤 집에 함께 살아요. 삐뚤빼뚤 아저씨 삐뚤빼뚤 걸어요. 삐뚤빼뚤 벤치 위 삐뚤빼뚤 동전이네. 삐뚤빼뚤 고양이 삐뚤빼뚤 쥐를 잡죠. 모두 삐뚤빼뚤 집에 함께 살아요. 삐뚤빼뚤 식탁 위에서 저녁을 먹어요. 삐뚤빼뚤 마구간에서 말이 들어왔죠. 삐뚤빼뚤 모양의 많은 접시들 맛있게 먹고 삐뚤빼뚤 웃어요.
할머니는 부엌에서 뼈다귀를 찾았어요. 선반을 열었지만 뼈다귀가 없었어요. 뼈다귀가 없었어요. 뼈다귀가 없었어요. 할머니가 잠을 자는데 무언가가 떨어졌어요. 하늘에서 갑자기 뼈다귀가 떨어졌어요. 뼈다귀가 떨어졌어요. 뼈다귀가 떨어졌어요. 할머니는 선반에 뼈다귀를 넣었어요. 할머니는 강아지에게 뼈다귀를 줬어요. 뼈다귀를 줬어요. 뼈다귀를 줬어요.
버스 바퀴 빙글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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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하루 종일. 버스 탄 아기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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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버스 탄 아기가 응애 응애 하루 종일. 아기 엄마가 아기 엄마가 하루 종일. 버스 승객들이 제잘제잘 제잘제잘 제잘제잘. 버스 승객들이 제잘제잘 하루 종일. 버스 벨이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버스 벨이 딩동댕 하루 종일. 버스 연료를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버스 연료를 쭉쭉쭉 하루 종일. 버스 엔진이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 버스 엔진이 부릉부릉 하루 종일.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마을을 돌아요. 버스 바퀴가 푸시, 버스 바퀴가 슈후 구멍이 났어요. 기사님이 말해요. 걱정 마요, 걱정 마요, 걱정 마요. 기사님이 말해요. 걱정 마요, 걱정 마요. 코끼리가 버스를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코끼리가 버스를 밀어요, 밀어요. 사람들이 세 바퀴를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사람들이 세 바퀴를 찾았어요, 찾았어요. 사자가 바퀴를 바꿔요, 바꿔요, 바꿔요. 사자가 바퀴를 바꿔요, 바꿔요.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버스 바퀴가 빙글빙글 하루 종일.
1년에는 12달이 있어. 우리 함께 알아볼까? 시작! 1월, 1월, 2월, 2월, 3월, 3월, 4월, 4월, 5월, 5월, 6월, 6월, 7월, 7월, 8월, 8월, 9월, 9월, 10월, 10월, 11월, 11월, 12월, 12월, 1월, 1월, 2월, 2월, 3월, 3월, 4월, 4월, 5월, 5월, 6월, 6월, 7월, 7월, 8월, 8월, 9월, 9월, 10월, 10월, 11월, 11월, 12월, 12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개구리 나무에 앉았네. 맛있는 곤충을 먹으며 냠냠. 그 중에 한 마리 물속으로 퐁당. 네 마리가 남았네요. 개굴 개굴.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개구리 나무에 앉았네. 맛있는 먹으며 냠냠. 그 중에 한 마리 물속으로 퐁당 네 마리가 남았네요. 하나, 둘, 셋. 세 마리 개구리 나무에 앉았네. 맛있는 곤충을 먹으며 냠냠. 그 중에 한 마리 물속으로 퐁당 두 마리가 남았네요. 하나, 둘. 두 마리 개구리 나무에 앉았네. 맛있는 곤충을 먹으며 냠냠. 그 중에 한 마리 물속으로 퐁당 한 마리가 남았네요. 하나. 한 마리 개구리 나무에 앉았네. 맛있는 곤충을 먹으며 냠냠. 마지막 개구리도 물속으로 퐁당 모두 다 같이 신나게 개굴 개굴. 뛰고 뛰고 뛰어 도망가는 곰돌이. 한 걸음 두 걸음 벤치 아래 숨었네. 뛰고 뛰고 뛰어 도망가는 미아. 한 걸음 두 걸음 벽 뒤에 숨었네. 뛰고 뛰고 뛰어 도망가는 제커스. 한 걸음 두 걸음 나무 뒤에 숨었네. 뛰고 뛰고 뛰어 도망가는 폴리.
한 걸음 두 걸음 다리 아래 숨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꼭꼭 숨어라. 자, 간다. 눈을 감고 10까지 센 후에 친구들을 찾으러 떠나보자. 어디에 꼭꼭 숨었을까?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아. 친구들을 찾으러 떠나보자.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아. 어디에 꼭꼭 숨었을까? 혹시 여긴 나? 어? 어? 찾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꼭꼭 숨어라. 자, 간다. 눈을 감고 10까지 센 후에 친구들을 찾으러 떠나보자. 어디에 꼭꼭 숨었을까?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아. 친구들을 찾으러 떠나보자. 여기저기 둘러봐도 보이지 않아. 어디에 꼭꼭 숨었을까? 혹시 여긴 나? 어? 어? 찾았다!
웃긴 소리를 내보자. 우와! 웃긴 표정을 짓자. 이! 동시에 해보자. 와, 이! 웃긴 동작을 하자. 슈! 웃기게 걸어보자. 우! 동시에 해보자. 우슈, 우! 박수를 쳐보자. 하나, 둘, 셋. 우슈, 우, 우와, 이, 이. 더 빨리! 웃긴 소리를 내보자. 와! 웃긴 표정을 짓자. 이! 동시에 해보자. 와, 이! 웃긴 동작을 하자. 슈! 웃기게 걸어보자. 우! 동시에 해보자. 우슈 우 박수를 쳐보자. 하나 둘 셋. 우슈 우 우와 이 이. 좀 더 빨리. 웃긴 소리를 내보자. 와! 웃긴 표정을 짓자. 이! 동시에 해보자. 와, 이! 웃긴 동작을 하자. 슈! 웃기게 걸어보자. 우! 동시에 해보자. 우슈, 우! 박수를 쳐보자. 하나, 둘, 셋. 우슈, 우, 와, 이, 이.